할렐루야. 일과 공과, 공과를 맡, 진행을 맡은 성윤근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어, 제가 이렇게 공과 교육을 맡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자, 그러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구원, 제목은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목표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험해요입니다. 내용은 이집트에서 홍해를 갈라 구원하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광야의 훈련이 필요하, 필요함을 배우게 됩니다. 지리적 공간은 홍해와 요단강 사이가 되겠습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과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암송구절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입니다. 키워드는 구원입니다. 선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했어요 가 되겠습니다. 자, 일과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 일과 공과를 펼치시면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그림들이 있습니다. 순서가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올라갑니다. 사 번, 오 번 이렇게 다 번호가 다 흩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 위에 있는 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홍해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출발한 이스라엘, 과연 그곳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라고 친구들과 함께 친구들에게 한번 의문을 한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오엑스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출애굽 지도자로 부르셨다. X가 되겠죠. 여호수아를 부른 것이 아니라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이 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으로 구원하셨다. 예, 맞습니다. 삼 번 홍해를 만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다. 아니죠. 불평과 불만도 하고 원망도 했습니다. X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바다를 일으켜 홍해를 건널 수 있도록 구원하신 분은 누구신가요? 하나님 되겠습니다.
바로 위에 보면 삼 번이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스스로 무엇이라고 생각했나요? 여기 열 명의 정탐꾼들이 있습니다. 자, 난 메뚜기 같아. 또 어떤 사람은 난 정말 겁이 나 라고. 네 번째, 정탐꾼들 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자, 여기 이 부분이 참 중요한데 그 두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되겠습니다. 갈렙은 갈렙의 마-, 말풍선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여기 보면 정탐꾼들의 눈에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였나요? 거인족으로 보였습니다. 여섯 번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었던 것은 무엇이, 무엇일까요? 이 번, 열 명의 정탐꾼들은 무엇을 두려워했나요? 여기 말씀을 찾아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자, 그 옆에 말씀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먼저 말씀을 이렇게 읽고 정답을 적어봅니다. 일 번의 정답은 하나님과 하나님이나 또 여호와도 가능하겠습니다. 이 번의 정답은 가나안 사람 또 가나안 성읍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칠 번은 맨 밑에 있습니다. 맨 밑에 여기 고백하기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고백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했어요 라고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팝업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팝업북을 만들 때, 만들기 전 가장 먼저 여기 이렇게 접어서 여기에 이름을, 친구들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이런 모양으로 눌려서 꺾어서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이렇게 딱 접어주시면 이 그림을 맞추면 여기 안에 홈이 있습니다. 홈에 제가 이 자세가 잘 안 나오는데 옷에, 옷의 그림을 딱 맞추면 이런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걸 잡아서 뒤집으면 뒤집어서 풀칠을 하든지 아니면 여기 테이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팝업북이 완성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빠뜨렸네요. 간판을 입체적으로 딱 밀어주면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되겠습니다. 이러면 일과 공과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끝! 됐습니까?